네, 몇 시간 전에 속보가 떴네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읽어드려야 할 것 같아서 방송을 키는 건데, 김경수 경남지사가 전 국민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제안을 했어요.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시기가 절묘할까요? 이게 불과 삼 일 전이거든요. 그 허경영 총재님께서 예비 후보자 천 명 달성 기념으로 기자간담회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내수 경제가 말이 아니잖아요. 완전 경제가 다 죽어버렸잖아요. 시중에 돈이 안 돌고 시장 경제가 다 막혀버리고 도시는 다 유령도시가 돼가고 길거리 사람들 다 마스크 쓰고 다니고, 그래서 긴급 생계비 한 가구당 일억 원씩 지급하겠, 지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셨, 하셨어요. 허경영 총재님께서. 그게 불과 삼 일 전 삼월 오일이거든요. 그게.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로 총재님이 주장한 생계비 지원 그걸 그대로 바로 낚아채가지고 김경수 경남지사 이 사람이 언론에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건지 진짜 대단하네요. 정책 좋은 건 알아가지고 뭐 총재님이 정책 내놓는 거 있으면 그거 다 따라해 사람들이. 심상정, 안철수, 홍준표, 뭐 문재인 대통령도 따라하고 박근혜도 따라하고 박근혜 대통령도 따라하고. 아, 하여튼 내용을 읽어, 하여튼 내용을 읽어보자면 이게 몇 시간 전인데 벌써 댓글이 몇천 개예요. 이것 때문에 총재님이 또 실검에 실시간으로 엄청 언급이 많이 되고 있어요. 김경수 경남지사 전 국민 백만 원 지급 제안. 예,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극복을 위해 전 국민에게 재단, 재난 기본소득 백만 원을 지급하자는 방안을 정부와 국회에 제안. 코로나십구로 인한 세계 경제 위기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갈수록 커지고 있어 국가 차원의 특단 대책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 모든 국민에게 재난 기본소득 백만 원을 일시적으로 지원. 오십일조 원의 재원이 필요하다. 뭐 추경을 또 해야 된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만 하면 추경이야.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 추경을 벌써 열 번 넘게 했습니다. 뭐만 하면 계속 추경, 추경, 추경. 아, 이게 또 마지막 문제, 문단이 재밌는 게, 올해는 재난 기본소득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하고 재정 부담은 내년도 조세 수입 증가를 통해 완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올해 이렇게 지급된 거는 내년에 세금 더 많이 뽑아 먹겠다 이거잖아요. 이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결-, 전 국민에게 백만 원을 나눠줘서 경제를 활-, 활성화시킬 거래요. 아, 여러분 이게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저는 전혀 저는 불가능할 거라고 보는 게, 근데 이 백만 원은 마중물 수준도 안 돼요. 이 백만 원 가지고 어디다 써요, 국민들이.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가구당 일억 원씩 지원하겠다고 주장하셨잖아요. 우리나라 이천만 가구인데 그러니까 총 이천조를 풀겠다라고 주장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김경수 경남지사가 말하는 일 인, 국민 일 인당 백만 원 지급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오천만 국민인데, 그럼 결국에 시장에 오십조 원을 풀겠다는 소리잖아요. 지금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이 백구십조인데 여기에 겨우 오십조 풀어가지고 이 내수경제가 갑자기 확 돌아가요? 아니, 전혀 아니잖아요. 오십조 풀어봐요. 그러면은 전체 통화량은 삼천조인데 시중 유통되는 통화량이 이백사십조야. 그러면 이것도 가동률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나라 경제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또 그 백만 원 준 거 다 어디로 가, 가겠어요?
이, 은행 이자 갚는 데 쓰이겠지. 가계부채 천육백 조에 들어가는 이, 이자 갚는 데 다 구십, 구십구 퍼센트 쓰일 겁니다. 이거. 백, 이거 한 구십구 퍼센트는 거기에 씁니다. 그러면 이게 이 진짜로 내수경제로 오십 조가 흘러갑니까? 아니잖아요. 결국에 시장에 풀리는 돈은 하나도 없고, 그러면 내년에 낼 세금만 또, 또 많아지는 거예요. 이 백만 원 준다는 것은 그러면 상황만 악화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허경영 총재님처럼 첫 해에 이천조 양적 완화 해가지고 시중에 확 풀어버려야지. 그래야 가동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경제가 확 살아나는 거지. 저 경남지사가 말하는 백만 원 지급은 국민들 놀리는 거예요. 놀리는 거. 이거 나라 망하도록 가속화시키는 거예요. 지금도 빠른 속도로 망해가고 있는데 더 빨리 망하라고 가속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총재님 언급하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쨌든 뭐 좋은 일인데 총재님 언급하는 댓글이 막 일 분마다 달리고 그랬거든요. 댓글들을 한번 보자면은, 허경영 총재 공약 저작권도 없이 베끼지 말고 국가혁명배당금당 지지하세요. 예, 이거 백 퍼센트 베낀 거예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아, 베, 베낀 게 아니라면 저런 공약이 나올 수가 없어요. 백 퍼센트 베꼈어요. 허경영 총재님 유튜브 보고 있어요. 저기 김경수 경남지사라든지 아니면 저, 저 사람을 보좌하는 보좌관들 중에 유튜브 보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덜 떨어진 놈, 허경영이를 배우려면 제대로 배워라. 허경영은 두 달 월 백오십만 원 갔던데 빚 다 갚아주고. 니 돈 아니니 인심 쓰는 거냐? 언제 돈 달라 했냐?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모시고 있냐? 뭐 민주당 빼고 미래통합당도 빼고 국가혁명배당금당 과반석 차지해서 제일당 되거라. 이왕 쏠 바엔 허경영이 김경수보다 통이 크구나. 허경영은 오억 준다는데 경수 실세가 쪼잔하게 백만 원이 뭐냐? 그리고 니는 따로 갈 데가 있잖아. 거기 가 있거라. 네, 드루킹 얘기하는 것 같네요. 정부는 허경영에게 방법을 물어봐라. 경수씨, 허경영이 하는 거 따라하지 마. 아니면 이번 기회에 허경영과 손잡고 하던지. 허경영한테 배워라. 째째하게 백만 원이 뭐냐. 일억씩은 줘야지. 결국 허경영이 옳았네. 허경영은 국가혁명배당금당 이번에 백오십일 명 당선되면 바로 가구당 이억씩 준다던데 백만 원이 뭐냐? 요즘 배포된 허경영의 삼십삼 가지 정책 속의 유인물을 보니 기존 정당들이 차용해 신-, 실천 가능한 공약들이 많더라. 그럼 허경영을 뽑지 널 왜 뽑냐? 제목 보고 허경영인 줄. 이 자식아, 태도가 틀렸어. 허경영은 천만 원 준다더라. 구백은 민주당이 헤쳐먹는 거냐? 이 사람 허경영 국가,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 벤치마킹한 거야 뭐여? 차라리 허경영 뽑을 걸 그립다. 허경영과 다른 게 뭐 있냐? 허경영이 자기 공약 훔친다고 고발하겠다. 킹크랩에 소주나 한잔해라. 정신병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네가 허경영이냐? 이런 식으로 할 거면 허경영은 일억 준다는데 백만 원 준다는 너를 왜 뽑냐? 한 십억 준다고 해라.
허경영 공약 따라하는 정치인 놈들 봐라. 선지자였다. 허경영은. 지금 허경영 배당금 카피하냐? 이런 것 보면 허경영이 선지자였다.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말지 말거, 막걸리 값이 뭐냐. 허경영 씨처럼 통 크게 등본상 등재된 신생아부터 전국민 일억씩 줘라. 쫌상처럼 오십이 뭐냐. 네, 뭐 이런 식으로 댓글, 이 김경수 경남지사가 어쨌든 이 정책을 발표해가지고 어, 총재님 언급이 지금 일 분마다 되고 있습니다. 일 분마다. 네, 이런 소식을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었고, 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총재님의 진면목을 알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 항, 항상 감사드립니다.